우리 아버지 잘
그다음에 뭐 많지, 혈압 진단 받을 거.
또 80은 내가 그때
아이고, 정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아요.
네. 네. <laughs> 아니, 저기가 문제지 뭐, 딴 사람들은. <laughs> 정 목사님이 뭐 다쳐서 그렇지, 딴 사람들은 그래 잘 넘어갔어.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하나 둘.
네.
아버지도?
예.
네.
아,
지난해
네.
4명, 5명, 어떻게 다 나오고
아, 와요? 어, 정명 목사님 오신다.
목사님.
예.
파이팅이요.
예.
찬양단 홀로 남아서 열심히. 자, 내가 노래를 잘하면 나도 끼고 싶은 나는 뭐 그게 안 되니까. 네?
또 뭐 주시는 은혜와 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니, 정 목사 잘하잖아. 해. 네?
신민석 목사님이신가요?
네.
한샘교회 목사님.
방송실. 네.
PPT 돼 있죠? 예. 우리 함께 기도 드린 뒤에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는 시간 갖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2025년을 마무리하는 총회를 대전 한샘교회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대전 한샘교회와 우리 최영욱 목사님과 사모님 또 모든 성도들 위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교회 위에 필요한 모든 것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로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영혼육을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세둔산 지방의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 모든 사역자들 위해 주의 돌보심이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며 상황과 환경과 내 자신을 보면 낙심하고 좌절하고 주저앉으려 할 때가 많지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시고 저에게 맡기신 모든 일들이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의를 위한 귀한 이름을 깨닫고 맡기신 일에 충성을 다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젠가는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날이 올 텐데 이 일 할 수 있을 때 힘써 일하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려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느덧 마지막 12월 달입니다. 첫 번째 드릴 찬양은 나는 일어섭니다입니다. 이따가도 나오겠지만 우리 목사님들 중에서도 이제 목회를 그만 정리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성도들도 얼마나 질병이나 경제적인 문제나 관계적인 문제로 주저앉는 분들이 많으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더 이상 내 삶의 아픔이 아프게 두지 않겠습니다. 저는 이 가사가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우리 주변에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악한 세력의 도전에 우리가 뻔히 아는데 매일 넘어지지 말고 이미 마음을 굳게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듦으로 어떤 상황에도 어떤 환경에도 다시 일어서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찬양드리겠습니다. 어둠 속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주님의 약속을 잊을 때에도 주가 붙드시기에 버텨내는 삶, 주님 원하는 삶, 절망 중에 무엇 하나 들리지 않아도 예수의 능력이 힘이어가도 주의 자녀이기에 예배하는 삶, 주님 원하는 삶, 나는 일어섭니다. 더 이상 내 삶에 아픔이 아프게 두지 않겠습니다. 나는 예배합니다. 내게 약속하신 그 자리로 다시 한번 나아갑니다. 어둠 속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주님의 약속을 잊을 때에도 주가 붙드시기에 버텨내는 삶, 주님 원하는 삶, 절망 중에 무엇 하나 들리지 않아도 주님의 능력이 힘 잃어가도 주의 자녀이기에 예배하는 삶, 주님 원하는 삶, 나는 일어섭니다. 더 이상 내 삶에 아픔이 아프게 두지 않겠습니다. 나는 예배합니다. 내게 약속하신 그 자리로 다시 한번 나는 일어섭니다. 나는 일어섭니다. 더 이상 내 삶에 아픔이 아프게 두지 않겠습니다. 나는 예배합니다. 내게 약속하신 그 자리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나는 일어섭니다. 나는 일어섭니다. 더 이상 내 삶에 아픔이 아프게 두지 않겠습니다. 나는 예배합니다. 내게 약속하신 그 자리로 다시 한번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드릴 찬양은 사람을 살리는 노래예요. 정말 목회자인 우리가 드리는 찬양, 전하는 말씀, 선포하는 기도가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살릴 수 있다면 이것보다 더 보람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런 역사가 우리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과 사모님들, 교회 사역에 일어나기를 축복하면서 함께 찬양됩니다. 이따 후렴 부를 때 내 노래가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미리 말씀드리겠지만 내 기도가, 내 말씀이 바꿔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주 부르심 따라 주님 이름 부르며 나의 인생을 드렸네. 사람들 이해 못하고 결과 어떠하든지 주만 따라가기 원했네. 이제와 돌이켜보니 그저 부끄러울 뿐 모두 다 주의 은혜라. 벼랑 끝에서 나를 주의 손이 이끌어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하나님 사랑 날 떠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오직 주님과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나의 생명도 아낌없이 드리길 원했네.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길, 주의 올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처음부터 한 번 더. 주 부르심 따라 주님 이름 부르며 나의 인생을 드렸네. 사람들 이해 못하고 결과 어떠하든지 주만 따라가기 원했네. 이제와 돌이켜보니 그저 부끄러울 뿐 모두 다 주의 은혜라. 벼랑 끝에서 나를 주의 손이 끌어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하나님 사랑 날 떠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오직 주님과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나의 생명도 아낌없이 드리길 원했네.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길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나 원해. 내 기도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기도가 되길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나 원한 내 설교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설교가 되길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나 원하네. 우리 말씀 예배드리기 전에 함께 합심해서 기도드립니다. 주님, 주님, 주님께서 이 시간 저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많은 사람이 아니요 좁은 길을 가는 사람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주님을 따르는 사람인 줄로 믿사오니 신령과 진정으로 어떤 상황과 환경에도 나를 이끄시고 내가 믿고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기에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는 그 한 사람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성도들에게, 많은 양떼들에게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말하고 전하면서 주여 저희들이 부터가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귀한 사명이 나의 생명을 다하는 일인 줄 믿고 그 일에 충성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저희들이 말로만 노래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하셨사오니 행함을 통해서 저희 믿음이 증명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고 인정받고 상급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할진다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충성을 다할 때에 주님 앞에 몸을 드릴 때에 하나님 앞에 아버지 온전히 모든 것을 다할 때에 아낌없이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아낌없는 오병이어의 축복을 저희에게 더해 주실 줄로 믿사오니 그 상급을 받아 누리는 저희 모든 지방의 목사님들, 사모님들, 전도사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마음 정돈하시고 하나님 앞에 먼저 예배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모임을 통해서 사랑하는 목사님들이 함께 모여 교제하며 또 주님의 거룩한 일을 함께 꿈을 꾸게 하시고 총회로 연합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고 거룩한 진리의 성령으로 운행하여 주시며 이 회의를 통해 모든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소속 회원들과 교회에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347장. <clears throat> 반주가 준비가 안 되겠구나. 목사님.
예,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마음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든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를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는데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를 주님 품일세.
하승정 목사님, 오늘 총회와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세둔산 지방에 오늘 총회로 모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지방회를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이 시간도 성령께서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모든 예배와 회무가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귀한 회무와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전하는 목사님께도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생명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전해져 우리의